7월 18일 화요일 글로벌 팩트체크입니다. 뉴욕 증시 주요 지수가 일제히 상승한 가운데 다우는 6거래일 연속 올라 연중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이 미국의 경기 침체를 예상하지 않지만 중국의 약한 경제 지표는 미국의 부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 SIA가 세계 최대 반도체 시장인 중국에 대한 업계의 지속적 접근을 허용해야 한다며 미국 정부의 추가적인 대중국 수출 제한을 자제해달라고 공개 요청했습니다. 러시아가 전쟁 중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을 보장한 흑해 곡물 협정을 종료하겠다고 밝히자 밀가격은 장중 지난해 6월 이후 최고치까지 올랐습니다. 네, 화요일 아침입니다. 글로벌 모닝 브리핑 시작합니다. 김지현입니다. 이번 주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 줄줄이 예정돼 있는 가운데 일단 이번 주 첫 번째 거래일 뉴욕 증시는 주요 지수 모두 다 상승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특히 다우지수는 6거래일 연속 오르며 연중 고점까지 올라서는 모습이었는데요. 그 안에 들어있는 종목 분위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atmap부터 열어보도록 하죠. 자, 에너지 종목들은 일단 전날 발표됐던 중국 이 경제 지표가 다소 부진했던 가운데 유가 하락하는 모습으로 전반적으로 부진한 분위기 안에 거래를 마감했고요. 유틸리티 역시 분위기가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애플 주가가 이날 거의 2% 가까이 올랐죠. 애플 모건 스탠리 쪽에서 인도 시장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하며 시총 3조 달러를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 흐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2%대 강세였는데요. 시티 쪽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520달러까지 높였어요. AI 관련한 성장의 동력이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평가였습니다. 주가 엔비디아 2% 이상 올랐습니다. 이외에도 반도체 종목들 전반적인 강세였는데요. 포함해서 특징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미래에셋증권 엠스탁 화면 통해서 몇 가지 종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종목은 말씀드렸던 반도체 종목 가운데 특히 오름폭이 눈에 띄었던 인텔입니다. 인텔 이날 3%대 중후반대 강세로 거래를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인텔 그리고 IBM, 엔비디아 등이 포함되어 있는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가 성명을 내고 미국 정부의 추가적인 중국 수출 제한 조치를 자제해 줄 것을 공식적으로 요청했습니다. 협회는 지나치게 범위가 넓고 모호하고 반복적인 조치들은 미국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으며 중국의 보복 조치 확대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주장했는데요. 바이든 행정부는 이달 중으로 대중국 반도체 수출 통제와 관련한 추가 조치를 내놓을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나온 협회의 입장은 조치 약화에 대한 기대로 연결되며 반도체주 전반적인 분위기를 좋게 만들었고요. 앞서 이야기 드렸던 엔비디아 그리고 인텔, AMD, 마이크론 등 전반적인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2% 이상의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 종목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테슬라가 이날 3% 이상의 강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주말 지나면서 텍사스 공장에서 2년간 지연돼 왔었던 사이버 트럭의 첫 번째 생산이 시작됐다라는 소식이 있었죠. 지난 2019년 11월 시제품을 공개한 지 4년 만에 생산에 들어간 것으로 앞서 머스크 CEO는 올 하반기부터는 이 사이버 트럭을 인도할 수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했던 바 있기도 합니다. 구체적인 제품 가격과 생산 과정, 이 생산의 진행 정도 그리고 출시 일정 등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까지 미정입니다만 일단 주가는 기대를 미리 반영하는 모습이었습니다. 3.2%의 상승으로 290달러대의 종가 만들었습니다. 바로 세 번째 종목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반면 테슬라의 이 사이버 트럭 생산 일정이 시작됐다라는 이슈와 맞물려서 포드의 주가 흐름은 썩 좋지 않았습니다. 포드 쪽에서는 자사 F-150 라이트닝 전기 픽업 트럭의 가격을 낮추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적게 6,000달러에서 많게는 10,000달러까지 평균적으로 9%가량의 차량 가격 인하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포드 측에서는 이 F-150 라이트닝 픽업 트럭을 출시했을 당시에는 원자재 가격이 높았고 공급망 문제 등이 있어서 제품 가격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현재는 배터리 원료와 관련한 가격이 좀 하락하기도 하는 등 제품 가격을 인하할 여지가 생겼기 때문에 가격을 낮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시장에서는 테슬라 쪽에서 나올 사이버 트럭 출시를 앞두고 선제적인 전략적 조치에 나선 것 아니냐라는 시각이 조금 더 많았고요. 때문에 경쟁 격화 그리고 마진 압박에 대한 부담을 바탕으로 주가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포드 거의 6% 밀려나며 14달러대의 거래를 마쳤고요. 뿐만 아니라 전기 픽업트럭 역시 생산하고 있는 리비안 주가도 좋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GM도 함께 가격 인하에 나서는 것 아니냐라는 경계감 속에 주가 약세 보였고요. 마지막 종목 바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AT&T입니다. AT&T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았죠. 주가 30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이날 주가 6%대 하락이었고요. 최근 9거래일 가운데 하루를 제외하고는 연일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티는 투자 의견 매수에서 중립으로 AT&T에 대해 하향한다라고 밝혔는데요. AT&T 그리고 버라이즌을 포함한 미국 내 통신사들이 미국 전역에 독성 납으로 뒤덮인 케이블을 그대로 방치하고 있다라는 지난 주말 있었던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 등을 인용해서 일단 이와 관련해 단기 물량 부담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투자 의견을 낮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버라이즌에 대해서는 앞서 이미 시티 투자 의견 중립으로 하향하기도 했어요. 버라이즌도 이날 주가 큰 폭으로 하향하며 8거래일 연속의 약세를 보였고요. AT&T 6.69%의 약세 구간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특징주 쭉 훑어봤고요. 이외 시장 주요 이슈 바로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마켓워치 PLUS 이어집니다. 네, 마켓워치 PLUS 오늘 미디어 컨텐츠 본부 서상영 본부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돌아오셨습니다.
네.
약간 피부톤이 거무잡잡해지셨는데요. <laughs> 어떤 이야기 해주실지 일단 시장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 시작하는 월요일장이었어요. 뉴욕 증시 또다시 살짝 올라서 거래를 마감했는데요. 일단 일정 분위기 좀 확인해 볼까요?
일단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는 장 초반에는 뭐 상승 출발하긴 했지만 차익 매물과 더불어서 약세로 전환하기도 하는 등 변동성을 좀 보였었죠.
네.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최근 제가 없을 때 지난주에 상승폭을 계속적으로 확대했던 요인 중에 하나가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었잖아요.
네. 네.
이날 발표됐던 뉴욕 연은의 제조업 지수라든지 옐런 재무장관의 발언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어지면서 지금 현재 투자 심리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이제 그런 내용들 기반으로 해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지수는 상승폭을 확대하는 모습을 좀 보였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이제 뭐 테슬라라든지 뭐 일부 반도체 업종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중심으로 해서 반도체도 뭐 2.3%나 올랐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개별적인 요인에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을 보이는 모습 좀 보이면서 상승폭을 좀 더 확대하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이제 장 마감을 앞두고는 일부 차익 실현 욕구들이 좀 높아지면서 일부 약간의 뒤돌림이 있었지만 큰 의미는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몇 가지 키워드가 언급이 됐어요. 해당 내용들 중심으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워드부터 좀 띄워볼까요? 경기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고요. 메가테크 기업들의 주가의 흐름에 최근 영향을 주고 있는 나스닥 100 rebalancing 관련한 이야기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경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간밤에 말씀하신 미 뉴욕 연은의 제조업 지표가 발표가 됐고 이외에도 옐런 재무장관의 발언도 있었습니다. 순서대로 일단 지표부터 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뉴욕 연은 제조업 지수는 예상보단 괜찮았는데 전달보단 좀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그렇죠. 이게 전반적으로 이제 원래 첫 거래일에, 매월 첫 거래일에 ISM 제조업 지수가 이제 발표가 되잖아요.
네.
그거에 이제 선행지표 역할을 하고 있는 지역연은의 제조업 지표들 중에 뭐 거의 처음에 발표가 되는 뉴욕 연은 제조업 지표이기 때문에 중요하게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네.
일단은 지난달이 6.6에서 1.1로 둔화가 됐어요. 근데 이게 시장에서는 마이너스로 떨어질 거라고 전망을 했었지만 뭐 그래도 견고했던 모습. 거기다가 이제 중요한 건 신규 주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더 개선이 됐고, 뭐 그다음에 배송 그 운송 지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낮아지는, 그러니까 배송이 좀 빨라지고 있는, 그러다 보니까 재고는 더 감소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재고는 더 감소하고 운송은 빨라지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경기는 되게 좋은 거죠.
네. 네.
지수 자체적으로는 좀 낮아졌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일부 세부 항목들 중에 이제 낮아지면 좋은 것들 중심으로 해서 좀 영향을 줬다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표를 좀 보시면 그런 반면에 이제 가격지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빠졌어요. 다들 이제 빠졌고, 대신에 이제 그 고용지표 같은 경우는 다들 개선이 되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미국 경기의 흐름이 이런 거라고 보시면, 고용은, 인플레는 물가는 빠지고 있고 고용은 견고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헤드라인 숫자는 좀 지난달보다는 좀 낮아지긴 했지만 세부 항목들을 보니까 요즘 지난주에 시장을 좀 이끌었었던 내용들이 고스란히 다 담겨져 있는, 그러니까 경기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네.
다만 이제 이것들 워낙에 이제 변동성이 큰 흐름을 좀 보이다 보니까 조금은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판단하고는 있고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가격지수가 낮아지다 보니까 국채금리는 또 하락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기술주들이 강세를 좀 보이고 달러는 약세 보이고, 전반적으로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골드락시라고 하죠.
네.
이제 좋은 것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좋은 것만 보고 끌어올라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골디락스.
그런 가운데 이제 옐런 재무장관이 G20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 회담이 좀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옐런 재무장관이 노동시장 악화 없이 인플레가 둔화되고 있어서 좋다.
네. 네. 좋은 경로로 가고 있다.
좋은 경로로 진행되고 있다.
네.
다만 이제 경기는 둔화되고는 있지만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것처럼 경기 침체로 빠질 가능성은 없다. 상당히 좋은 내용으로 언급을 했어요.
네.
그런 가운데 이제 지난 어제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도 약간의 영향을 주긴 했지만 중국의 그 GDP 성장률이 발표가 됐는데 중국의 저성장은 미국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하반기 때 그 경기 둔화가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중국의 문제는 결국은 아시아 시장 전반에 걸친 경기에 영향을 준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제 독일이라든지 유럽 쪽의 경기는 지금 현재 독일의 성장률은 마이너스로 떨어져 버렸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럽은 빠지고 아시아 쪽도 위축되고 있고 그런 가운데 미국은 견고한데 이게 사실은 따져놓고 보면 팬데믹 때 돈을 많이 풀었죠. 재정 지출 때문에.
미국이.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돈의 이제 소비가 이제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면 서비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여전히 견고한 상태에서 근데 이제 중국이나 유럽 쪽은 이제 전반적으로 좀 부진한 모습을 좀 보이다 보니 그러면 이 돈이 다 소진이 돼버리면 미국 경기는 올라갈 이유가 없죠. 경기가.
주변이 다 좋지 않은 상황이니. 네.
그걸 이제 옐런 재무장관이 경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반기 때 미국의 경기 둔화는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시장은 뭐 전반적으로 경기 침체는 없을 거야라고 하지만 전반적인 뭐 컨퍼런스 보드라든지 주요 기관들 같은 경우는 그 미국의 경기 둔화는 뭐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사실은 뭐 증명하고요.
네.
다만 이제 이게 경기 침체냐 아니냐 이거 가지고 따지고 있는데 경기 둔화되고 있다는 점 때문에 사실은 조금은 집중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기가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견고한 종목들 중심으로 퀄리티가 좋은 종목들 중심으로는 여전히 이제 강세를 좀 보이지만 그러지 못한 종목들 중심으로는 변동성이 커지는 그 흐름이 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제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경기가 좀 별로 안 좋았지만 중국 통계국은 거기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산업 생산도 좋고 대면 접촉 서비스 부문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고 고용도 견고하고 물가도 안정돼 있다. 좋은 내용들만 언급을 했는데 시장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우려를 표명한 거죠. 지금 현재 최근 들어서 중국 증시를 잘 보다 보면 가끔씩 좀 많이 빠지는 경향들이 있을 때 어떤 내용들이 이슈가 되냐면 중국 정부가 이제 경기 부양책을 써야 되는데 그게 이제 적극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
네.
사실은 어저께 이제 통계국이 이제 그런 내용들을 발표하면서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사실은 하반기 때 중국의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는 있지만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것보다는 좀 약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좀 있죠.
네.
그것 때문에 사실은 유럽이라든지 아시아 시장의 경기가 좀 더 나빠지면 미국 같은 경우도 당연히 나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할 필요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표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미국의 지표들은 여타 상대국들과 비교해봤을 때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미국 증시 역시 탄탄하게 버티는 힘으로 그 부분이 작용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여타 국가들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게 언제까지 지속될지에 대한 부분은 약간의 의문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종목별로 봤을 때는 집중화가 조금 더 진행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그 종목 집중화라는 부분 안에서 나타났던 흐름이 나스닥 100 안에서 메가테크, 메가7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엄청나게 높아졌다라는 부분이었죠. 그걸 좀 잡기 위해서 나스닥 100 특별 rebalancing에 나선다라는 이야기가 지난주에 있었고 14일에 실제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이게 시행되면 시장에 미칠 영향은 어떠할지 좀 볼까요?
일단 뭐 전반적으로 표를 좀 보시면 이게 연초 대비 상승률이에요.
네. 네.
그 파란색이 결국은 나스닥 100, 그러니까 나스닥 기술주 중에 대형주 중심으로 해서 상승폭이 거의 43%나 폭등을 했고요.
네. 네.
나스닥 전체로 보면 36%, 이거야 뭐 당연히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고, S&P 500은 17%, 다우지수는 4%밖에 안 올랐어요. 이게 너무 이제 집중돼 있다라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그 ETF 같은 경우는 과하게 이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이어지면 과거에 1998년도나 2011년도에는 애플이었었고 98년도에는 그 IT 버블 직전이었죠.
네.
예, 그런 내용들이 발생을 했을 때 나스닥에서는 특별 rebalancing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7월 7일 날 그와 관련된 우리 할 거야. 그 다음에 14일 날 그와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들이 발표가 될 거고 24일부터 시행이 될 거야 라고 언급을 했었는데요.
네. 네.
구체적인 내용들을 좀 보시면, 다음 표를 좀 보시면 이게 이제 QQQ, 이게 QQQ가 이게 ETF 심볼이잖아요.
네.
여기가 이제 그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자금이 약 3천억 달러 정도 드는데 그 중에 2천억 달러가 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QQQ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12.75%고 애플이 12%, 엔비디아가 7.27% 뭐 이러잖아요.
네.
아마존도 7% 조금 안 되고.
문제는 뭐냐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애플하고 차이, 애플이 훨씬 더 비중이 많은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 중심으로 해서만 급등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뭐 너무 집중화돼 있는 부분들을 좀 확산시켜주는, 그러니까 집중화가 너무 오래가 되면 지수는 올라가겠지만 이게 오래 되지 못해요. 과거에도 그래왔었고 집중화가 진행이 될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특별 이벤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거를 분산시켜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데 지금 현재 발표된 내용들을 뉴스나 뭐 구체적인 나스닥에서는 아직 찾지는 못했고요, 제가. 대신에 이제 뉴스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투자은행들 내용들을 좀 살펴보니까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중심으로 해서는 약 여기서 3%번 정도 좀 낮출 거고, 애플도 여기서 약간 좀 더 줄여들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대부분 다 빠지고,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2.4%에서 3%대로 올라가고 이런 것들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특히나 이제 이번 주가 옵션 만기일이잖아요.
네. 올라가고, 네. 네.
이걸 기반으로 해서 많은 부분들이 수급적인 rebalancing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을 좀 고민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어차피 이제 이만큼 비중이 줄어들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일부 이제 매물을 내놓을 수밖에 없고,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비중이 좀 늘어나니까 다시 이제 올라가는. 다만 이제 과거에 보면 2011년도나 1998년도나 뭐 이런 때 보면 단기적으로는 이게 며칠 동안은 영향을 줘요. 근데 이제 이게 올라가는 이유가 있잖아요.
네.
올라가는 이유가 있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종합을 해보면 장기적으로는 영향력은 크진 않다. 다만 이제 최근 들어서의 그 흐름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좀 제한적인 등락을 좀 보일 수가 있고 악재성 재료에 좀 민감하게 반응을 보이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장 초반에만 하더라도 거의 뭐 좀 부진한 모습을 좀 보이긴 했었지만 뭐 반도체 업종 전반적으로 다 좋아지고 거기다가 이제 중국과 관련된 내용들이 유입이다 보니까 반등을 주는 그런 모습 좀 보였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수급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 이슈 rebalancing에 의한 수급적인 요인은 단기적으로는 영향을 줄 수는 있어요. 변동성을 좀 키울 수 있는. 다만 이제 이걸 기회로 해서 일부 또 그 반발 매수세가 좀 유입될 수 있다는 점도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챙겨보면서 변동성이 확대되는 구간 속에서 시장에 이제 변화를 좀 줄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의 매매에 단기 매매에 단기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걸 기반으로 해서 단기 매매에 좀 집중적으로 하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이벤트이긴 하나 본질 가치에 영향을 주는 이벤트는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뭐 큰 흐름에 영향을 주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 바로 나눠보도록 하죠. 어제 한국 증시 코스피 코스닥 다소 엇갈리는 흐름이었는데요. 오늘장 일단 상승 출발할 걸로 보인다. 다만 역시 종목 차별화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주셨어요. 수치들 좀 확인해 볼까요?
MSCI 한국지수 ETF는 올랐어요.
네.
나스닥이 더 올라갔고 반도체 업종이 올라가다 보니까 올라갔고 어저께 중국 증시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견조했었고요. 야간 선물은 0.3% 올랐고 NDF 달러 환율이 1개월물이 1263원까지 좀 빠졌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약 한 3, 4원 정도 하락 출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수는 뭐 계산해 보면 0.3에서 0.5% 내외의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여기서 주목할 게 최근 들어서 여전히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매수를 하지만 시장은 좀 팔고 있는.
네. 네.
어제도 보면 외국인들이 막판에 좀 플러스로 바뀌긴 했지만 전체로 장중에는 계속 마이너스였잖아요. 이제 그 보면 삼성전자 중심으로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을 뿐이지 대부분 종목들 중심으로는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시장에 대해서는 뭐 긍정적으로 볼 수는 없고요. 전반적으로. 다만 이제 일부 개별 종목단들 반도체라든지 뭐 어제는 또 뭐 2차 전지가 또 폭등을 하고 그 전날은 폭락을 하고 난리가 아무튼 변동성이 큰 모습을 좀 보이고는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개별 종목단들의 그 변동성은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변동성이 크죠. 네.
왜 그러냐면 경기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수가 먼 미래 가치를 끌어와서 계속적으로 올라가기에는 힘이 붙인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향후에 이런 변동성을 뒤로 하고 시장이 이제 경기가 이제 바닥을 확인하거나 뭐 이런 식의 움직임을 좀 보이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런 변동성 개별 종목단 지수보다는 종목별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하고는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켓워치 PLUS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서상영 본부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요일 아침 함께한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수요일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